첫눈과 관련된 미신과 이야기는 다양한 문화권에서 전해져 내려오는 흥미로운 믿음과 전통을 담고 있습니다. 주로 첫눈은 순수함, 새로운 시작, 사랑, 혹은 운명과 연관되어 신비로운 의미를 부여받곤 했습니다. 아래는 첫눈과 관련된 대표적인 미신과 이야기를 소개합니다. 첫눈과 사랑에 얽힌 미신. 첫눈은 사랑과 밀접하게 연관된 이야기가 많습니다. 특히 한국을 비롯한 동아시아권에서는 첫눈이 오는 날 특정한 행동을 하면 사랑이 이루어진다는 믿음이 있습니다. 첫눈을 함께 보면 사랑이 이루어진다. 연인 사이에서 첫눈이 오는 날 함께 있으면 그 사랑이 오래 지속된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특히 썸이나 짝사랑 중인 사람이라면 첫눈을 보는 순간 고백하거나 상대를 만나는 것이 중요하다고 여겨지곤 했습니다. 첫눈에 고백하면 성공률이 높아진다. 첫눈의 순수한 분위기가 사람의 감정을 더 부드럽게 만든다고 생각해 고백하거나 중요한 이야기를 할 때 첫눈이 오는 날을 선택하는 이들이 많습니다. 첫눈을 놓치면 사랑이 멀어진다. 첫눈이 오는 것을 미처 보지 못하면 연인이 떨어지거나 관계가 소원해질 수 있다는 속설도 있습니다. 이는 첫눈이 사랑의 상징이자 기회를 나타낸다는 의미에서 비롯된 것이라 볼 수 있습니다. 첫눈과 소원에 관한 이야기. 첫눈을 볼 때 특정 행동을 하면 소원이 이루어진다는 미신도 존재합니다. 첫눈을 보며 소원을 빌면 이루어진다. 첫눈은 순수하고 신성한 시작을 상징하므로 첫눈이 오는 순간 소원을 빌면 그 소원이 하늘에 닿아 이루어진다고 믿는 전통이 있습니다. 첫눈에 손을 대면 행운을 가져다 준다. 첫눈이 땅에 닿기 전에 손으로 받아보면 그 해 동안 행운과 복이 함께한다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이 때문에 첫눈이 내릴 때 손바닥을 펴서 눈을 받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첫눈을 맞으면 새로운 시작. 첫눈을 맞으면 과거의 나쁜 기억이나 운이 씻겨나가고 새롭게 출발할 수 있는 계기가 된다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특히 농경사회에서는 첫눈이 풍요와 연관되어 좋은 해의 시작을 알리는 신호로 여겨졌습니다. 첫눈과 죽음 또는 불길한 징조. 일부 지역에서는 첫눈을 불길한 징조로 보는 경우도 있습니다. 첫눈이 일찍 오면 불행이 따른다. 겨울이 시작되기 전에 첫눈이 내리는 것은 그 해에 기근이나 재난이 찾아올 징조로 여겨지기도 했습니다. 이는 농경 생활에서 첫눈의 시기가 작물의 상태나 겨울 준비와 연관되었기 때문입니다. 첫눈에 고립되면 나쁜 일이 생긴다. 산이나 외진 곳에서 첫눈에 발이 묶이면 큰 불행이 닥칠 수 있다는 미신이 있습니다. 이는 실질적으로 눈으로 인해 이동이 제한되고 위험에 처할 가능성을 경계하는 의미에서 생긴 이야기로 보입니다. 첫눈과 운명.
첫눈이 사람들의 운명과 관련이 있다는 믿음도 있습니다. 첫눈을 본 순간 만난 사람은 운명이다. 첫눈이 내리는 날 우연히 만나는 사람은 인생의 중요한 인연이 될 것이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는 첫눈의 희소성과 특별함이 사람들의 기억에 오래 남기 때문일 것입니다. 첫눈이 온 날 시작한 일은 성공한다. 첫눈이 내릴 때 새로운 일을 시작하거나 계획을 세우면 행운이 따르고 성공할 가능성이 높다는 미신이 있습니다. 이 때문에 첫눈의 날 새로운 결정을 내리는 사람들이 많기도 합니다. 세계 각지의 첫눈 관련 미신. 첫눈에 대한 믿음은 한국뿐 아니라 세계 여러 나라에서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일본. 일본에서는 첫눈, 하치유키 사랑과 운명을 상징합니다. 특히 첫눈이 오는 날 짝사랑하는 사람에게 고백하거나 편지를 보내면 좋은 결과를 얻는다는 이야기가 전해집니다. 러시아. 러시아에서는 첫눈이 내리는 날 결혼식을 올리면 평생 행복이 이어진다는 전통적인 믿음이 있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첫눈에 눈보라가 심하면 그 해의 겨울이 매우 혹독하다는 불길한 예언으로 여겨지기도 합니다. 유럽 북부 스칸디나비아 국가들에서는 첫눈을 맞으면 자연과 조화로운 삶을 살게 된다는 믿음이 있습니다. 특히 눈의 깨끗함을 상징적으로 여겨 첫눈이 내릴 때 정화 의식을 하기도 했습니다. 첫눈을 즐기는 현대적인 해석. 오늘날 첫눈은 낭만과 추억을 떠올리게 하는 중요한 상징입니다. 미신과 전설은 점점 흐려지고 있지만 첫눈이 오는 날만큼은 많은 이들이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특별한 순간을 만들기 위해 애쓰곤 합니다. 첫눈을 통해 느끼는 설렘과 기대는 어쩌면 오래전부터 내려온 이야기들이 오늘날에도 여전히 우리 마음속에 자리 잡고 있다는 증거일지도 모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